일로 와봐.
다 그거를 뭐 악귀를 다 이렇게 해서 위로 보내버릴 테니까 그때 열면 되지 않냐 이런 식으로
음.
똘망.
가능하다.
음.
<clears throat> 여기 봐봐.
그래서 이제 굿을 하면서 묘를 꺼낸다는 얘기입니다.
여기 봐.
음.
여기서 이제 영화가 시작되는 거야.
아, 시작이 거기서요.
네, 여기서부터야.
근데 뒤에 뭐 엄청난 일들이 일어난다
여기 봐봐.
그렇죠. 이제 이 묘가 나왔는데 여기에 뭐가 있는 거냐
이겁니까?
어, 저쪽으로, 저쪽으로 와.
도대체. 뭐가 나왔냐.
저쪽으로 와.
뭐가 나온 거야.
야, 뭐가 나와 거기서?
험한 게 나왔어. 아, 이런 거예요.
뭐가 나와야 영화가 재밌을까?
제가 이번 달로 이제 만 4년인데요. 그 라이너가 그동안 소개한 종합 오늘이 최고 소개.
아 오늘이 최고였어.
예. 왜냐면 영화를 보는 것보다 이 친구 설명을 듣는데 훨씬 더 재미있어요.
오, 아, 네. 더 재밌어.
예.
오, 오.
그러니까 뭐냐면 영화가 나쁘다는 게 아니고 이 친구 설명 듣고 이 영화 안
네.
여기 봐.
보면은 좀 약간
<clears throat> 똘망
아,
영화를 전혀 안 보는.
여기 봐. 여기 봐.
네.
이 친구 설명 최고네 오늘.
아 오늘 설명.
어때요? 동의 안 해요?
여기 봐봐.
아 이게 바람은 잡지 마시고요.
아, 응?
예, 선배님, 바람은 잡지 마시고요.
자, 어, 몇, 얼마 만이야? 몇 달 만이야, 이게?
본인만 좋아하시면 됩니다.
아 그런 겁니까?
아 동의합니다.
네.
아,
어.
아니, 아니, 지난주에 제가 스포일러 때문에 말 좀 이상하게 하니까 뭐 안 보고 왔네.
아, 아,
어, 영화 하느라 이제 뭐
음,
맞아.
매불쇼 제대로 안 하네.
한 6개월?
그래서
음.
3, 3개월보다 더 됐는데,
어제, 어제 밤새 봤어요.
제가 어제 11시 넘어서 밤 11시 넘어가서 봤어요.
어쨌든.
와.
아니 저는 아까 그 라이너가 이 줄거리 소개하기 전에 표정으로 이미 설명을 아주 기가 막히게 잘했구나.
자, 자. 너무 불편하니까 저쪽으로 가자. 저쪽으로.
왜냐하면 영이 영화의 느낌이
양양해.
아이하야유.
그래가지고 표정이
아,
뭐야?
자, 여러분 보셨죠? 여러분의 사랑이 아주 고픈 아이들입니다.
갑자기?
지난주에 좀 욕먹었다고.
이발하고 준비하고.
어, 준비를 탄탄히 해왔네.
예.
아니, 근데 여기까지 들어보니까 진짜 보고 싶긴 하네. 그리고 사바를 보고 와서 그런지 여기에 좀 분위기가 더 잘 잡힌다 나는.
음.
보고 와서 그런지. 예.
사바 분위기 뭐 사바보다 조금 더 분위기로만 본다면 업그레이드 된 느낌.
아, 여기 봐봐.
어.
이게 사실 묘를 파헤친다는 게 그렇게 액션이 큰 일은 아니잖아요.
그렇죠. 조용하잖아.
해봐야 삽질이지 뭐 그게.
삽질로 끝나지.
예. 근데 이거를 흥미롭게 보이는 재주가 있다. 아, 있었다.
어. 아.
있었었다.
아니, 뭐야, 왜 자꾸 과거로 가? 어디까지 갈 거야?
그러니까 네.
사바하라는 여- 아 얘기 안 끝났어.
아, 예, 예, 조금만 조금만 더 얘기할게요.
아 그래. 이거 봐, 술 마시니까 이게 순서도 못 찾고 이거 봐. 에휴, 엉망됐잖아.
그러니까 이 영화를 내가 꼭 극장에서 보겠다라고 하신다면 지금 라이너의 설명까지만 들으시고 영화를 보러 가시면 가장 좋아요. 베스트.
어, 어.
이제 제가 다음에 초를 좀 칠 거니까 그 전에 초를 치려면 또 이제 스토리가 일부분 나오거든요.
어. 네.
그러니까 그거 간섭받기 싫으신 분들은 여기까지 듣고 뮤트하고 방송을 틀어놓으신 다음에
응.
네.
영화 보러 가시면 돼요.
아 그럼 당신 말이나 뮤트하지 왜 남의 뮤트?
어. 아 이거 너만 조용하면 되지.
아니 거의 없다 나올 때만 뮤트하시고.